네, 나라살림연구소 정창수입니다. 오늘은 초야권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초야권이라고 하는 거는 결혼 첫날 밤 신랑이 아닌 다른 남자가 신부랑 동침을 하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게 중세시대가 얼마나 암울했는지, 얼마나 야만적이었는지를 얘기해주는 대표적인 사례거든요. 이게 사실 뭐 미개 민족들한테는 좀 일부 있다고 해요. 근데 유럽에서 있었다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 많은 학자들이 논쟁을 했습니다. 진짜 있었냐? 대체적으로 결론은 뭐냐면 법 규정상으로 비슷한 것들이 있긴 했는데 실제로 시행된 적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게 왜 그런 얘기가 나왔느냐 이렇게 해보면, 일단 계몽주의 학자들이 중세시대의 왕권, 봉건 영주들 이런 부분들을 비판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좀 만들어낸 말이 많다고 하고요. 실제로는 결혼세라고 하는 세금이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이 초야권과 연결되는 결혼세거든요. 결혼을 하는데 신부가 신랑한테 지참금을 주는 게 아니라 영주나 왕한테 지참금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초야권처럼 이걸 내야만 결혼을 인정해준다. 이렇게 지금 된 거거든요. 이게 문학작품에는 여러 개 등장하죠. 예를 들면 브레이브 하트 같은 경우에 멜 깁슨이 나오잖아요. 거기 나오는 게 이 초야권을 행사한다는 것 때문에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분노하면서 전쟁을 일으켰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근데 사실은 이제 초야권이라고 하는 게 우리 여자를 뺏어갔다고 뭐 이렇게 분노하는 거지만 사실은 결혼세를 내는 문제, 세금을 내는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초야권에 보면 실제로 비슷한 게 있긴 했기 때문에 찝찝한 이제 측면이 있습니다. 중세 유럽 문화에서. 그래서 피가로의 결혼 같은 데서도 초야권 얘기가 나와요. 피가로도 결혼 보면 백작이 초야권을 행사하겠다 뭐 이러면서 얘기가 시작되는데, 피가로라고 하는 이발사가 이제 그걸 막 막으면서 이제 그런 얘기가 피가로의 결혼이거든요. 대표적인 오페라인데. 그래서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그런 게 있다는 건 알고 있는 거죠. 그런 말을 알게 되고. 그리고 이게 일부 지역에서 이게 결혼세로 존재한다고 했는데요. 프랑스나 스위스 같은 경우에 결혼하려면 세금을 내라 하는 차원에서 있었고요. 그래서 이게 영주가 결혼하는 신랑 신부의 침대에다가 다리를 얹어놓고 상징적으로 의식 같은 일종의 그런 걸 하기도 하고, 사제가 이제 그런 비슷한 퍼포먼스를 하는 그런 일들이 있기는 했다고 합니다. 분명하게. 그래서 일종의 의식 같은 거고 또 세금을 내는 것에 있어서 의미를 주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면죄부의 종류 중에 초야권을 행한 사람들한테 면죄부를 판매하는 그런 것도 있었다고 해요. 면죄부가 단순, 단순하게 지옥 가고 이런 것만 있었던 게 아니고 초야권을 이 면죄부로 인정해준다. 그래서 결론은 세금 징수가 목적이었다. 초야권이라고 하는 게 이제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되는데요. 아무리 돈이 없는 영주라고 해도 그 몇 푼 좀 아껴보겠다고 초야권을 발동을 하게 되면 뭐가 생기겠습니까? 아이가 생기겠죠. <laughs> 그러면 이제 상속 문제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실제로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초야권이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십이 세기 정도부터 결혼세가 있는데 이 결혼세의 이름이 포마주라는 이름이거든요. 이 포마주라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 장원 바깥에 있는 사람이나 신분이 다른 사람과 결혼할 때 그걸 포마주라고 한답니다. 우리 지역에 사는 사람인데 딴 데로 결혼해? 그러면 노동력을 뺏기는 거잖아요. 그럼 그 노동력에 해당되는 돈을 내놔라. 그런 의미에서 결혼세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조선시대에 노비 종모법이라는 게 있죠. 엄마가 노비면 아이들 다 노비예요. 아빠가 양반이어도. 이게 이제 약간 초야권하고 결혼세랑 비슷한 거다라는 개념을 받아들이기도 하고요. 이 게르만법에도 보호해주니까 대신 너는 결혼할 때 세금을 내라 하는 그런 의미로 이제 하는 거고, 이 결혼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두 부부의 배타적 권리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배타적인 어떤 그 성적인 부분들을 얘기하는 건데, 그런 의미에서 보면 그런 어떤 성적인 문제나 결혼이라고 하는 제도 자체를 사람이라는 대상에 대해서 물건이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해서 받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야만적이고 뭐 이런 개념인데, 이게 이제 나중에 시간이 흐르면서 옛날 옛적에는 초야권이 있었대. 아유, 야만적이야, 야만스러워라 하면서 이제 얘기를 했던 거고, 그 유럽에서도 이 문제를 증명하는데 굉장히 심각하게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해요. 왜냐하면 스스로를 다른 나라에 대해서 문명국가라고 자부하는데 초야권이 있었다고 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존재했었는지조차 의심스럽지만 분명하게 결혼세란 이름의 흔적이 남아있는 그런 거를 초야권이라고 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옛날 옛적에는 하는 개념으로 지금 변해 있지만 분명히 있기는 했다. 초야권을 행사한 건 아니지만 초야권이라는 개념이 있긴 했다. 라는 말씀으로 세금에 얽힌 초야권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